사실은 한 팔천 정도 예산을 잡았었습니다. 그런데 어, 본부장님 연회비가 두 분이 안 들어와서 마이너스 이백, 지부장님 연회비가 아까 총재님께 말씀하셨듯이 코로나로 인해서 활동을 안 하셨기 때문에 어, 전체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천칠백이십오만 원이 어, 된 상태였는데 일단 어, 행사 수입비하고 가수금, 음, 그리고 나머지 그 모자라는 금액은 그 공신연 산하단체에 있는 주식회사 씨엠 청명에서 대납을 하고 나유인 총재님께서 가수금 육백만 원 또 더 늦어, 더 넣어주셔서 그걸로 운영을 그냥 달랑달랑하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예, 수입부 예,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아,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지출부인데요. 어, 아까 육천사백만 원 받은 것 중에 육천이백만 원이 나갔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간 금액이 직원 급여와 임차료 그리고 사무비 이렇게 좀 나갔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한문으로 뭐라고 쓰여 있어요? 네? 네, 시벌로마. 시벌로마. 예, 중국, 어, 고대 중국 당나라에, 어, 이렇게 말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제가 작년, 재작년에는 족가지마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오늘은 시벌로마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좀 <laughs> 웃으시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고대 중국 당나라에 그 말이 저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농부가 말을 막 채찍을 하면서 때리는 거예요. 다음. 그래서 어떤 분이 길을 지나가다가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일 잘하는 말을 자꾸 때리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농부가 하시는 말씀이 말이란 쉼없이 부려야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일만 열심히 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다음. 그랬더니 이 말을 듣고 남의 말을 듣고 갖다 붙다 언급할 수가 없어서 이내 자리를 뜬 나그네가 열심히 일하는 그 말이 불쌍해서 가던 길을 멈추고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하신 말씀이 아, 시발로마 그랬거든요. 예? 아니 전에. 예. 근데 <laughs> 이게 어, 훗날 이 말을 후세 사람들이 이제 전해져 오는데 주마가편에서도 보면 약간 뉘앙스는 약간 다른데 상당히 그런 유사한 의미로 쓰여졌는데 다음 열심히 일하는 부하 직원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직장 상사들에게 흔히 우리는 뒤돌아서서 이렇게 말을 한답니다. 아, 씨발놈아. 이렇게 말을 한대요. 근데 이게 상사한테 들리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여러, 여기 계신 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서 작게 아, 씨발놈아를 하든지 이제 이 그 사자성어에 대한 의미를 잘 알려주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오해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아무튼 이 상사한테 이 말씀하실 때 조심하라는 예, 그런 시발로마의 사자성어였습니다. 네, 다음. 이 내용은 이 어디서 많이 본 여자죠? 어디서 많이 본 여자잖아요. 네이버에 유도형을 쳤더니 똥개는 짖어도 <laughs> 열차는 간다. 이 책이 나오네요. 예, 이 저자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접니다. 이 속에 다 들어있거든요. 예, 그런데 막 인터넷에서 이 제가 책을 낸 이 내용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그 속에는 이십오 편의 꽁트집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재미는 하나도 없고 불우이웃 돕기를 위해서 그냥 책을 한 권 냈고 이 기금을 받아서 그냥 불우이웃 돕기에 그 쓰려고 했던 그런 내용인데 제가 그냥 심심해서 약간 한 가지만 퍼왔습니다. 다음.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 수입 예산안을 제가 잡았는데 일억 육백 정도를 잡았어요. 예, 그래서 기타 수입비 오백하고 행사 참가비를 저희가 오늘처럼 행사를 참가를 하는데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을 받았는데 이것도 받는 것도 상당히 어찌 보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받는 입장에서. 그런데 우리 총재님께서는 지부장 연회비를 받아가지고 오십 퍼센트를 돌려준대요. 그럼 살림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차라리 행사 참가비를 안 받고 지부의 연회비를 안 돌려주고 이거 갖고 쓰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본부장님 입장에서는 그냥 돌려줘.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그래서 어쩔 수가 없이 항상 행사 때는 참가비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지출 예산액은 일억 육백인데 똑같이 잡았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지출이 될 것을 예상을 잡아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예산안과 이천이십이 년도에 결산에 대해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